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네, 오늘 테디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
네, 첫 번째 소식은 대한항공과 관련된 뉴스입니다. 마일리지 개편 굉장히 말도 많고 이야기가 많은데 이 부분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마일리지 개편으로 불만을 표하는 소비자들이 소비자 공정위에 신고를 올렸습니다. 그 이유는 대한항공의 이번 마일리지 개편이 소비자들의 입장에선 굉장히 불리한 점이 많다라는 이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구간당 마일리지 사용이 이제는 마일당, 즉 거리당 사용으로 바뀌었습니다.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점을 한 가지 굳이 꼽자면 현금과 마일리지를 같이 사용할 수 있게끔 되면서 조금 더 저렴하게 마일리지를 활용할 수 있는 거 장점이 됐습니다. 하지만 대한항공 마일리지의 사용 최고봉이라고 불리는 편도신공, 하나의 편도를 끊어서 여러 군데 여행할 수 있는 이 신공도 사용할 수 없게 되고, 비행기를 탑승했을 때 마일리지 추가 적립이 굉장히 적게 될 뿐만 아니라 어떤 한 곳을 가더라도 구간당 마일이 더 손해이기 때문에 더 많은 마일리지를 소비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대한항공 마일리지의 메리트가 많이 떨어지고 있고, 이와 관련된 신용카드, 스카이패스 마일리지 적립이 되는 이제 업체들도 굉장히 여러 가지 고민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일리지가 있다면 올해 하반기에 제도가 완전히 개편 적용된다고 하니까 얼른 빨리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일리지 곧 사용할 예정입니다. 네, 두 번째 소식 또한 대한항공 뉴스입니다. 지금 경영권 다툼이 정말 극에 치닫고 있습니다. 사실 조원태 지금 회장님으로 계시고 있는데 언제 어떻게 지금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조현아, 이명희, 그리고 조원태 이렇게 해서 막 경영권 싸움으로 집안이 난리나고 깨고 부수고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이 틈을 타서 반도건설이 한번 뛰어들었습니다. 그래서 경영권을 행사하겠다라는 좀 의지를 남겼는데 지금 최근에 또 구도가 바뀌게 됩니다. 지금 조현아, 대한항공 전 부사장, 행동주의 펀드 케이씨지아이, 반도건설, 이 세 대주주가 최근에 만남을 가졌다고 합니다. 이 세 대주주의 총합은 삼십이 퍼센트로 정말 뭐 조원태 회장이 가지고 있는 지분은 델타를 포함하더라도 최고가 됩니다. 그래서 삼월 안건으로 올라올 조원태 회장 재선임안이 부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래서 해당 구도에 따라서 어떻게 바뀌는지 저도 참 많이 궁금한데 우리 여러분들도 대한항공 매일같이 검색해서 한번 뉴스 follow up 하는 거 충분히 도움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아시아나항공에 대한 뉴스입니다. 아름다운 사람들 아시아나항공, 이제는 에이치디씨 아시아나항공이 됐습니다. 우선 에이치디씨가 하는 이야기, 삼 년간 고용 승계를 한다고 합니다. 임원을 제외한 정규직, 비정규직 약 구천 명의 인원수를 쭉 유지하겠다라는 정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다만 최고위층인 이사진은 물갈이가 될 예정이고 또 전 박 회장님의 최측근이라고 불리는 한창수 사장님 또한 임기가 남았지만 교체될 가능성은 굉장히 농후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이슈는 에어서울과 에어부산입니다. 현재는 증손주 회사가 됩니다. 에이치디씨 입장에서는 에어부산, 에어서울은 증손주 회사가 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면 에이치디씨, 현대산업, 그리고 아시아나항공, 바로 그 밑에 에어서울, 에어부산이 있다는 거죠. 삼 년 안에 이제 결정을 해야 합니다. 아시아나항공이 해당 두 항공사의 지분을 모두 매입하던지 아니면 에이치디씨 계열사 중에서 매입을 하던지 하지 않으면 무조건 다른 곳으로 매각된다는 것이죠. 사실 에어서울은 모르겠지만 에어부산은 굉장히 수익이 짱짱한 회사입니다. 절대 놓칠 수 없겠죠. 이 부분도 어떻게 되는지, 사실 어디 밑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회사의 문화나 뭐 발전 방향, 방향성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회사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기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원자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알고만 있으면 되니 너무 걱정하지는 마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다섯 번째 뉴스, 또 아시아나항공입니다. 이번에 사 차 산업혁명으로 우리 에이아이 챗봇 서비스 아론이 굉장히 핫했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조금 더 탄탄하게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해서 항공산업의 한 발짝 또 발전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실제로 윈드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인공지능이 고객 안내 및 예약, 그리고 항공기 결함 및 정보 분석 이외에도 다양한 기능을 에이아이 기능을 접목해서 고객들의 편의뿐만 아니라 안전 운항을 강화하는 데도 굉장히 힘쓰겠다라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또 차세대 항공사, 또 항공산업의 리더로 이끌어 나가기 위한 또 하나의 발돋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follow-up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에이아이 챗봇 서비스는 국내 항공사 최초, 대부분 대한항공이 했지만 아시아나도 한 개 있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리고 여섯 번째 뉴스는 제주항공입니다. 이스타항공이 지난번 실사를 들어갔죠. 실사 마감 기한은 일월 구일이었지만 지금은 중순까지 연기되었다고 합니다. 아마 그 이유가 이스타항공이 대부분의 항공기 모두가 리스료고 정말 그만큼 부채나 재무 상태가 굉장히 심각한 수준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러한 부분을 조금 더 고심하고 조금 더 분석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우선 제주항공은 이스타항공을 인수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인 바 있는 만큼 무산이 되기보다는 중대한 결정을 하지 않게 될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 항공기 몇 대 리스료를 반납하고 위약금을 물더라도 좀 필요한, 가능한, acceptable한 수위 범위 내에서 인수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러한 부분 때문에 실사가 길어지고 있다라는 부분. 그런데 만약에 제주항공이 그럴 리 없겠지만 포기한다면 이스타항공은 절대 절명 최대 위기에 놓이게 되는 겁니다. 존폐의 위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진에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난항의 연속입니다. 어, 지난번 이 국토부로 이 제재를 받기 시작한 이후 꽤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지난번 막 사무실 막 돌아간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현재 상황을 또 말씀드리자면 이 국토부에서 에밀리 조, 조현민 씨죠. 이 등기이사를 배제, 제외시켜라 라고 지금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조현민 이사는 진에어의 모기업이죠. 한진칼의 이사로 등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해임시켜버리고 사외, 그냥 가족 경영권과 관련 없는 사람 사외이사 등기 비율을 높이자라고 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을 진에어가 뭐 하고 싶어도 사실 좀 건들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제재 풀어줄게 라고 지금 국토부가 어, 조건을 제시하고 있는데 발을 동동 구르면서 어떻게 할 바를 모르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 외국인이 등기이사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예전에 국토부가 해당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했고 사실 그래서 조현민 이사는 한진칼 모기업에 등기가 되어 있죠. 그런데 아무래도 경영권에 계속 참여한다는 의혹 때문에 그 뿌리를 완전 뽑고 싶어서 아마 이러한 부분이 계속 이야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체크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덟 번째 뉴스는 Happy 티웨이, It's yours, 티웨이 항공입니다. 어, 해피 해피 해야 하는데 좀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항공사 기장님이 이 부기장님께 돈을 빌려달라고 강요하고 또 욕설도 하고 굉장히 좀 불합리한 그런 행동을 한 뉴스가 굉장히 화제였습니다. 실제로 처음 시작은 사내 익명 어, 대화 어플 있습니다. 자기의 의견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플 공간에서 이야기가 시작됐는데 이제는 국민청원으로 올라오게 됐습니다. 사실 이러한 부분은 해당 피해자에게는 굉장히 큰 문제이기 때문에 앞으로 잠재적인 피해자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라도 이 티웨이 항공의 좀 결단적인 모습이 좀 꼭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티웨이 항공 뉴스입니다. 블러썸 이공이오. 네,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을 땐 비전 이공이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티웨이 항공이 중장거리 노선을 하겠다라고 했던 그 블러썸 이공이오가 굉장히 빨리 당겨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 말씀드렸던 에어버스 삼백삼십 어, 도입을 고민하고 있는 걸 실제로 이제 옮기게 됐고, 그로 인해 지금 장거리 노선 취항을 알아보고 있다 합니다. 실제로 얼마 전에 티웨이항공 화물 운송 관련된 직원들도 뽑기 시작했습니다. 기존의 칠삼칠 이외에 또 대형 기종으로 이 화물 산업에 조금 뛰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고려하고 있는 취항지는 하와이 그리고 호주 쪽이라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릴 때는 아마도 엘에이 혹은 또 프랑크푸르트, 아무래도 좀 이 많은 수요가 있는 노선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현재 뉴스에서는 이렇게 나왔고 아직까지 결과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티웨이항공 앞으로 조금 승무원 채용에서 긍정적인 영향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참, 그리고 아까 제주항공 관련된 부분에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릴 걸 그랬는데 이 채용에 관련된 부분 이천이십 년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번 채용됐던 기수가 조금 늦게 입사를 하게 되면서 아무래도 상반기는 최소한 건너뛰지 않을까라는 생각 조금 의견 보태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예비 승무원들의 빛이죠. 신규 삼 사. 그 중에서 지금 두 가지 뉴스가 있는데 어, 첫 번째는 에어로 K에 대한 뉴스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월 중에 운항증명 에이오씨를 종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월 중에 바로 취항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 청주 제주 구간을 시작으로 운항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붙는 에어프레미아, 제가 굉장히 또 잠재력이 큰 항공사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월 중에 에이오씨 신청하고요. 삼월에 객실 승무원 채용한다고 합니다. 꽤 많은 승무원 채용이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현재 거론되고 있는 노선들은 이제 미주 노선으로 취항을 먼저 할 거고, 그리고 아마 베트남 노선 취항을 먼저 좀 할 것 같습니다. 미주 노선으로 거론되고 있는 건 산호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 한번 앞으로의 뉴스 기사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 에어프레미아 뉴스, 연성대와 엠오유 맺었다는 겁니다. 칠팔칠 목업을 연성대에 설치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무래도 그쪽에서 훈련, 객실 훈련을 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관계가 어떻게 될까? 아무래도 연성대 학생들은 에어프레미아 입사에 조금이라도 베네핏, 분명히 혜택을 받게 될 겁니다. 제주항공 부천대도 그렇게 엠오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서류 합격에 굉장히 굉장히 유리한, 그리고 실무 합격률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연성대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 하지만 이미 졸업했다면 어쩔 수 없고요. 예승이들 어, 축하드립니다. 아마 좋은 결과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 평소에 학점 열심히 따놓으세요. 학점, 장학금 지금 해야 될 거에 집중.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해외 토픽, 해외 뉴스입니다. 네, 굉장히 가슴 아픈 뉴스입니다. 우크라이나 항공기가 이제 이란 미사일 격추당해서 모두가 전원 사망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사실 처음 있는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굉장히 속상한 건 이러한 부분은 운항 승무원, 객실 승무원, 그리고 뭐 정비사 이렇게 뭐 손을 밖을 벗어난 일이 아닐까요? 굉장히 제가 화가 났던 부분은 이제 이란이 격추를 인정했습니다. 이틀 만에. 그런데 이제 미국과 이란의 갈등이 초고조되는 시점에서 이러한 사건이 일어났다는 게 굉장히 좀 어, 자제력 없는, 어떻게 되면 좀 잘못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인으로 판단되어 뭐 발사를 했다고 치지만 영공을 침범한 것도 아니고 무언가 문제되는 행위를 한 게 없는데 이 미사일 격추 정말 실수로 모든 사람이 죽게 됐으니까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 어디서 보상받을까요? 물론 절반 이상이 이란 사람, 그리고 뭐 그 뒤로 러시아, 캐나다, 그리고 실제로 또 객실 승무원이 우크라이나 사람들 어디서 보상받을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승무원으로 상상해 봤을 때 영 점 일 초 만에 뭐 눈 깜짝할 새에 그냥 저 세상 사람이 된다. 음, 너무 슬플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러한 뉴스 좀 예전부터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대한항공 두 번이나 격추를 당했죠. 굉장히 오래전 이야기이긴 하지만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있었던 사건이 또 있습니다. 앵커리지죠. 예전에는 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오려면 앵커리지 찍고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러시아 영공을 지나게 됩니다. 당시 이 사할린 경계로 러시아 영공을 침범해서, 이건 조종사의 실수죠. 운항승무원의 실수예요. 그래서 격추를 당해서 전원 사망하는 사고도 있었죠. 사실 이러한 부분이야 뭐 어쩔 수 없다 한들, 아 우선 여러분들이 시사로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분명히 이 대한항공 관련된 사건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실 요즘에 항공산업이 워낙 비수기다 보니까 뉴스도 뜸해요. 정말 주가도 반토막 이하고 지금 뭐 모든 상황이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모든 항공사에 한한 부분이 아니라 특정 항공사에 대한 부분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한 개 플러스 알파. 제가 취항 노선, 취항 노선 하면 항상 정말 신기하게 실제로 취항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뭐 이스타의 팔라완, 그리고 또 대한항공의 달랏, 그리고 이번에 또 부다페스트 취항 신청했다고 합니다. 물론 아직 취항된 건 아니지만 이런 부분까지 캐치해 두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테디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